안녕하세요. 영남탐정사무소입니다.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불륜, 배우자 외도 증거 수집에 대한 그런 의뢰가 굉장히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배우자가 외도를 한다고 의심이 될 때 그 상대를 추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저희가 조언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배우자가 외도를 하는 게 의심이 된다. 뭔가 내 직감적으로 그런 느낌이 들었다. 그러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사실일 확률이 높아요. 그거는 뭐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사람의 직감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뭐 굉장히 이 신빙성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배우자하고 오랜 오랜 시간 같이 살아왔고, 뭐 오랜 시간이 아니더라도 1, 2년 정도 결혼 생활을 했더라도 1, 2년을 같이 산다는 거는 굉장히 이 사람에 대해서 뭐 습관이나 뭐 어떤 행동, 태도, 뭐 이런 분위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굉장히 잘 알고 내가 이렇게 뭐 말로 글로 설명은 할 수 없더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느끼고 있는 부분, 분위기로 느끼고 있는 부분에서도 이미 굉장히 많은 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외도를 하는 상황 아니면 뭔가를 숨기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 사람의 태도는 뭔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변화를 내가 뭐 어떻게 근거로서 설명하기보다는 내 느낌이 먼저 그 사람의 태도 변화에 대해서 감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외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배우자의 외도 상대를 좀 추측해 볼 수 있는, 그냥 뭐 단순하게 뭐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휴대폰을 몰래 들여다봐 가지고 아, 이 전화번호로 전화 통화가 많다, 이런 거를 알아내는 거야. 뭐 당연히 그런 걸 할 수 있다면 확실한 근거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걸 전혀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배우자의 행동이 너무 수상하다 이런 걸 느끼신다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이런저런 나도 이런저런 행동을 취할 거 아닙니까? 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휴대폰을 들여다본다든지 아니면 뒤를 한번 따라다녀 본다든지 이런, 아니면 뭐 좀 추궁을 해본다든지 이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뭐 아무래도 조금 상대도 내가 그런 거를 뭐 빠르게 감지할 수 있는 만큼 배우자도 나의 행동의 변화를 눈치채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도 어떻게 보면은 조금 빠르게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뭐 꽁꽁 숨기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티 안 나게 일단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근거를 한번 제가 조언을 한번 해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뭐 확률적으로 가장 배우자의 외도 상대를 추측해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확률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가장 많은 확률로 이제 일에 관련된 직장 동료라든지 아니면 거래처 사람 이런 쪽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내 배우자가 직장 생활을 한다. 그러면서 동선이 어느 정도 일정할 거 아닙니까? 출근을 했다가 퇴근을 하고 집에 오기 전에 뭐 어디 친구를 만난다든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뭐 이런 주말에는 뭘 하고 뭐 자주 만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서 자주 만날 수 있는 사람들과 외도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그런 범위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추측을 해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뭐 그 상대에 대해서 숨기는 게 아니라 의심을 할 수 없게끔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직장 동료와 바람이 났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자주 통화도 하는데 이 사람은 내가 요즘 업무 때문에 굉장히 자주 통화를 해야 되고 뭐 일 때문에 이렇게 자주 만나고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뭐 거래처 사람들과도 뭐 요즘 뭐 이런 업무가 있어가지고 이 사람하고 자주 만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이렇게 오픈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면 조금 의심해 볼 여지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요거는 사람의 본성에 관한 거예요. 사람은 잠재되어 있는 본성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인간의 본성 중에 하나가 뭐 금지된 것에 대한 욕망이 있어요. 이게 강한 사람도 있고 좀 약한 사람도 있죠. 이거를 약한 사람들은 억제를 할 수가 있고, 이게 너무 강한 사람은 실제로 행동을 옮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나의 지인들 중에서 그 상대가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꽤나 충격적인 상황이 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내 가족이나 친척 또는 나의 지인들, 친구나 내 아는 뭐 동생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중에 그런 상대가 있을 확률이 있다. 배우자에 대한 성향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결혼 생활을 조금 해보셨으면은 조금 눈치가 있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파악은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런 쪽으로도 충분히 의심해 볼 여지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단발적인 만남에서 이어지는 경우들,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단발적인 만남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쭉 이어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나이트클럽이라든지 아니면 뭐 유흥업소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제 만난 사람들과 관계가 이어지는, 뭐 배우자가 남자라면 이제 유흥업소라면 이제 뭐 유흥주점이나 주점의 아가씨들이라든지 아니면 마사지업소 아가씨들이라든지 그런 분들하고 만나면서 스폰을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서 만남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고, 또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성분들도 요즘 뭐 호스트바라든지 마사지 업소, 여자들도 굉장히 요즘 마사지 업소를 많이 다니거든요. 여성 전용 마사지 업소 이런 데서 만난 남성분들과 이제 지속적인 만남이 이어지는 경우들도 있고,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는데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뭐 추측해 볼 수 있는 범위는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뭐 우연히 뭐 길에서 연락처를 물어봐 가지고 뭐 만났다, 아니면 뭐 어디에서 카페 같은 데서 뭐 우연찮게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만났다, 단골로 가는 뭐 카페라든지 이런데 뭐 사장님하고 이렇게 관계가 생겼다, 이런 것까지는 사실 추측해 볼 수 있는 범위는 벗어나는 거죠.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배우자 외도 상대를 한번 추측해 볼 수 있다면 이제 굉장히 여러분들 스스로 일을 진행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저희 같은 업체에 의뢰하시더라도 아무래도 조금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정보의 양이 풍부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런 정보가 아무리 많다 한들 저희 같은 업체에 의뢰하실 거라면 오히려 그런 걸 무리해서 조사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그 과정에서 상대방이 배우자가 그 부분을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의심을 받고 있다는 그런 눈치를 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일은 굉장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빠른 시점에 그런 의뢰를 할 건지 아니면 스스로 해결을 해볼 건지 이런 거를 결정을 하신 후에 이런 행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